와, 모기. 모기가 지금 제 옆에 엄청 독한 모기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어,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모기. 우와, 모기가 지금 제 표를 빨아먹으려고 왔어요. 야, 아, 무서워. 이거 무서운 모기잖아요. 우와, 이게요, 너무 많잖아요. 지금 네 개, 세 개, 네 개 심으면 좋다는데 여섯 개나 났어요. 이거 하나는 버리고, 어, 이런 모종을 이렇게 하면 모종을 뺄 때 꼭 공기놀이 생각이 나요. 네 개가 하나, 하나로 있고 두 개만 이렇게 뽑아 보겠습니다. 공기놀이 때 이렇게, 우와, 위험. 한 손으로 하니까 위험하네요. 우와, 뽑아질까요 과연? 위험, 위험, 위험. 우와, 됐습니다. 우와, 대박. 한 손으로도 가능하네요. 와, 여기에 물을 미리 줬습니다. 그래서 심으면 아주 깊숙이 심어가지고 여기서부터 나면 더 많이 나잖아요. 그러니까 더 깊숙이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어, 이거는 또 하필 비닐이가 있네. 어후, 비닐이 빼고 약간 어슷하게 심어서, 우와, 어슷하게 심어서 이렇게까지, 여기까지 묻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거 나중에 다 컸을 때 어떻게 잘 자라는지 또 구경해 드리겠습니다.